근데 솔직히 놀랐어요. 이렇게 심했다고 생각을 못했고 시술 전후를 보니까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걸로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으면 거의 공짜 아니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28살이고요.
네.
그냥 회사원이고 105세에 살고 있습니다.
네. 105이요?
네.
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도 105 살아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저번 주에 오셔서 상담하고 오늘 하기로 했는데 어떤 고민 때문에 오셨는지.
제가 원래 쌍가마에 집안 자체가 모량 수가 적어서 시술 알아보다가 유튜브에서 여기가 제일 잘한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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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탈모에 대해서 유전적인 부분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머리에 좀 돈을 들인 게 있을까요?
네. 아, 그쵸. 아, 있죠. 문신도 모델을 해봤었고, 그리고 약도 지금 한 7년 정도 성인 되자마자 그냥 계속 먹었어요.
네.
아버지가 원래 탈모셔가지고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데 일상생활에서 조금 비어 보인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 한번 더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네.
네.
아, 그러면 두피 문신 해보셨다고 했는데 혹시 언제 하셨을까요?
네네네. 저 한 5년, 6년 전에 두피 문신이 유행하기 전 친구가 이제 그걸 배워보고 싶다고 모델 해달라고 해가지고 쌍가마에서 가마 하나를 없애고 싶어가지고 했다가 망했어요.
5년, 6년? 네. 아,
네.
좀 마음이 아프네요. 혹시 탈모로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것도 혹시 있나요?
크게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친구들이 많이 놀리는 거? 그래서 군대에서도 전역할 때 전역 모자를 선물해줘요. 거기에 대머리라고 <laughs> 적어서.
<gasps> 진짜요?
네, 후임이. 네. 네.
보통 이제 고객님들이 군대 가면은 더 빠져서 오세요.
네. 네네.
네.
근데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 20살 때랑 지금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쪽 가르마를 많이 타다 보니까 그 가르마 쪽이 많이 비어서 두피 문신을 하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 건가요?
저는 좀 가르마가 잘 어울려가지고 가르마를 타야 돼서.
네.
네.
저희 이제 작업할 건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네. 네네. 좀 창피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설레기도 하고 불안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왜냐면 예전에 또 받아보셨잖아요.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잘못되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도 있을 것 같은데.
걱정 안 해요. 진짜 걱정 1도 안 해요.
진짜요?
네. 잘하시니까.
감사합니다.
여기 언제 받으셨다고요?
한 5년 전?
어디서 받으셨죠?
저 친구한테 연습생 같은 거였는데 모델 해달라고 해가지고.
음.
시술 전이랑 지금 후 제가 방금 좀 보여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네. 근데 솔직히 놀랐어요. 왜냐면 시술 전에 제가 이렇게 심했다고 생각을 못했고, 아 그냥 이걸로 조금 스트레스 받는 정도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술 전후를 보니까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걸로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으면 거의 공짜 아니냐.
혹시 작업을 받으시면서 불편하거나 이제 걱정되거나 좋았던 부분들이 있으면 혹시 어떤 부분들이 있을지.
네. 네. 좋았던 점은 편해서 좋았고, 친구랑 대화하듯이 받으니까 그것도 편하고, 작업이 일회성이 아니라 여러 번 하니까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약간 알 수 있어가지고 좋았고, 불편한 점은 그냥 조금 아픈 거?
네.
아, 못 받겠다 아픈 건 아닌데, 아 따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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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정도? 그거 말고 뭐 전혀 없어요.
저희 커버도 했잖아요. 가마 쪽.
네네.
그거 어떠세요?
네네. 그게 진짜 중요한 게 제가 이제 항상 가르마 스타일링을 하거든요. 항상 할 때마다 가르마 쪽에 볼륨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잔은을 안 보이게 약간 스타일링을 했다면 지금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처음 이제 친구분한테 받고 나서 이후에 이제 유튜브로 보고 접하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네, 그쵸.
그 영상에서 봤던 것들이랑 내가 실제로 진짜 받아보니까 느끼는 부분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네. 제가 느끼는 것보다는 주변 사람들 봤을 때 받은지를 몰라요.
네.
제가 이제 약을 먹고 있는 건 친구들이 많이 아는데 그냥 너 머리 되게 많이 자랐다 이렇게만.
네. 두피문신 받기 전에 이제 숱이 조금 적었을 때 못했던 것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물놀이를 잘 안 가요. 바닷가 같은 습한 데 가면은 모발이 얇아서 젖어버리니까 숨도 죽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였는데 내년에는 여름 휴가를 좀 바다로 가지 않을까 하는. 사실 갔다 오긴 했는데 물에는 안 들어갔어요.
<laughs> 갔다 왔잖아. 양양 갔다 왔잖아.
바닷가도 잠깐 봐가지고 사진만 찍고 나와서.
잠깐, 잠깐 슬쩍 갔다가 바로 들어가고.
네. 아, 슬쩍. 야, 그쵸, 그쵸. 여름 휴가를 좀 바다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고객님처럼 동일한 고민으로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는지.
어차피 할 거라면 그 고민하는 시간 하루 이틀도 아까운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약도 그렇고 두피 문신도 그렇고 나중에 더 심해지기 전에 빨리 해라.
네, 두피 문신도 그렇고.
빠지고 나서 하는 건 그 빠진 상태 유지밖에 안 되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이거를 하면은 모공이 다치지 않을까?
아, 모공이 다치지 않을까.
이 머리카락이 나는 데가 다치지 않을까. 근데 이걸 좀 알아보는 사람들은 분명히 알겠죠. 모낭이 다치는 게 아니라 두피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맞아요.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무조건 했으면 좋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 이제 6개월 동안 무료 리터치 가능하니까 한 3개월에 한 번씩 오세요.
근데 확실히 진짜 하면 좋은 것 같아요. 무조건.
성공했다. 그쵸?
진짜. 삭발세자매 화이팅!
삭발세자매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